네, 안녕하세요. 셀리더 여러분. 이제 3월 둘째 주 우리 셀리더 성경 공부 온라인으로 시작하도록 하죠. 어떻게 오늘 첫 셀 모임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오랜만에 우리 셀원들 만나서 또 교제하셨는데 이제 한 학기 계속하면서 하나님께서 깊이 만나고 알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면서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늘 강조하지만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죠. 거기에 핵심이 예배인데 예배를 보고 나 혼자 그냥 예배를 보는 게 아니라 함께 예수의 몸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를 돕고 너의 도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결혼하고 비슷한 거예요. 결혼도 이 부부가 한 몸을 이루어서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교회도 진리에 대해서 그냥 궁금증을 가지고 탐구한다. 뭐 이런 것도 나쁜 건 아닌데 그게 교회는 아니죠. 교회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느니라고. 교회 머리가 예수님이셔서 온 몸이 함께 서로를 섬김이 함께 자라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셀 모임을 통해서 늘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서로에게 격려하고 특별히 기도하고, 그래서 이제 셀 모임 시작하는데 특별히 기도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고 주중에 볼 수 없지만 그 기도 제목을 공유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공동체 되기를 원하고, 제가 셀리더 모임에서도 블레싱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뭐 수요일이라든지 금요일이라든지 함께 우리가 공동체가 기도하는 시간에 함께 많이들 참여하셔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14장으로 갑니다. 우리가 13장 사랑장을 넘어서 14장에 나오는 14장에 이제 이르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은사에 대한 논쟁이 12, 13, 14 세 장에 걸쳐서 계속 이어지는데, 14장 말하려고 12장, 13장을 준비와 서론적인 의미에서 서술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2장에서 은사가 뭔지를 알려주셨잖아요. 은사는 한 하나님께서 한 몸을 섬기라고 각자에게 주신 능력이다. 그러니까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강조하지만, 내가 잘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이 득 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제 은사의 본질이 사랑이라는 걸 13장에서 말씀한 거죠. 그러면서 14장에서 실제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너네들이 좀 이런 문제들을 그 사랑의 원리에 따라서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14장은 사실 25절까지 전반부에 있어서 어떤 은사에 있어서 실제적인 제안이죠. 제안, 프로포즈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때? 라고 말씀하신 게 바로 예언을 하도록 좀 기도해봐. 방언만 최고가 아니야. 예언 쪽 좀 한번 기도하면서 그쪽을 개발해봐. 이건 고린도 교회의 아주 특별한 상황에 맞는 제안입니다. 이걸 현대교회에 그대로 다 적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러나 하여튼 전반부는 그런 부분이고 후반부에서는 근데 좀 질서를 지켜. 그렇게 무분별하게 하지 말고 라는 부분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질서에 대한 부분은 그 다음 주에 우리가 좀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5장 가면 그 유명한 또 부활장이 또 나와요. 고린도전서에. 이제 아마 거의 부활절까지 꽤 길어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이제 사랑으로 말씀을 잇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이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은 실제적인 제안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은사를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이제 아마 다툼이 있었던 부분이 이제 좀 느껴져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너희가 방언도 좋지만 좀 예언을 했으면 좋겠어. 자, <clears throat> 1절을 보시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그러니까 여러분 신령한 것들, 프뉴마티코스, 우리가 12장 처음에 들어가면서 신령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알지를 못하기를 원치 않노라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이 주시는 어떤 선물들을 사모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사를 사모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서 누군가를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사모하는데 거기에 사랑을 담아라. 그게 본질이야. 그러면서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유가 뭐냐? 제가 이제 쭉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왜 이런 말씀을 하냐면 <clears throat> 이 방언 문제가 방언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방언 문제가 교회 안에서 무질서하게 좀 행해져서 옆에 있는 사람이 덕을 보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이 짜증이 나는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이런 구절을 보세요. 이제 방언에 대해서 이제 뒤쪽에 좀 이런 말이 나오죠. 23절. 그러므로 온 교회가 다 함께 모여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실제 여기에 비슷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온 교회가 모여서 방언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겠는가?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질서의 하나님. 자, 이런 부분이 나오죠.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이렇게 방언으로 말하면 두 사람, 많아야 세 사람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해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서 나 방언 잘해 그러면서 이제 막 튀어나오는데, 바울 사도는 야, 공적 예배 가운데 누군가 방언이 있으면 그러니까 하지 마라가 아니었어요. 이 1세기 예배 때 놀랍죠. 하지 마라가 아니라 2명 내지 3명으로 인원을 제한하고 차례대로 하고 반드시 통역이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아마도 무질서한 그런 방언이 예배 가운데, 공적 예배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렇게 비유를 해볼게요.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대표 기도를 드리는데 우리 뭐 장로님이 하는데 갑자기 장로님이 하다가 방언으로 대표 기도를 해. 그러면 여러분 뭐 모르겠어요. 한 10초 정도는 뭐 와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거 짜증나지 않겠습니까? 맨날 그렇게 하면 못 알아듣는데. 근데 또 갑자기 또 딴 사람이 나와가지고 <laughs> 그 사람도 방언으로 하고 이 사람 저 사람. 그러면 여러분 그게 무슨 질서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방언에 대해서 여기 좀 설명을 해요. 저기 14절이죠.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러니까 방언이라는 것은 하늘의 언어 혹은 다른 나라의 말, 그러니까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말을 내가 하는 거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내 영이 특별한 경험을 해요. 그래서 내용은 이해를 못하는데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잖아요. 내가 내용을 몰라. 내가 뭐라고 하는지를. 근데 그렇게 기도할 때에 내가 이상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해서 실제 방언을 하면 내용은 모르는데 영적 하나님과의 교통이 있어서 되게 좋단 말이에요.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래서 여러분 방언은 어떤 면에서는 좋단 말이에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왜? 아니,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으로 만나고 내가 이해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뭐라고 그럴까요? 내가 이해를 다 하지 못하는데 그러나 어떤 만남을 통해서 기분 좋은 경험을 할 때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 노래 같은 경우 여러분 다 가사 이해하고 들으세요? 청소년들이 유행가 막 가사를 물론 한국말이면서도 무슨 뜻인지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그걸 듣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듣는 것이 영적인 영향력을 주고받게 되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이 하늘의 언어를 방언으로서 하나님이 주셔서 기도하게 하실 때가 있다. 강권적으로 영적인 교통을 이루실 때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개인에겐 좋아요. 근데 여러분 은사의 측면에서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 자신의 영적 유익을 위해서 방언이라는 것을 주실 수 있지만 그게 관계로 들어가면 여러분 내가 방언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결코 어떤 좋고 나쁨의 유익을 줄 수 없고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가끔 여러분 방언이 표적이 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이제 이런 것이죠. 22절이죠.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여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다. 이건 오순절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 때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태어난 곳 방언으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막 하나님의 큰일, 예수님에 대한 일을 선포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죠. 이건 표적이에요. 이거는 유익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한 유익. 근데 대부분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의미에서 방언을 하는 것은 그것은 전 교인이 모여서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제가 방언에 대해서 뭐 방언을 해라 마라 이게 이번 14장의 주제는 아니지만 그러나 분명히 예언을 사모하고 방언을 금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는 게 핵심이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 방언을 할 수 있어요. 예. 사도 바울도 방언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이 내 개인의 영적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어떤 공동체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때는 방언으로 말하면 통역이 같이 붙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예언은 뭐냐? <clears throat> 자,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좀 설명을 하겠지만 이 예언이라고 할 때 우리는 미리 말한다 이런 표현을 맞아요. prophecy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제 원어로 하면 이 προφητεία라는 단어가 예언하다예요. προφητεία. 근데 이제 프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해요. 제가 이거 좀 써볼게요. προφητεία. <clears throat> 이게 붙어라. 붙여라. 안 붙네. <laughs> 제가 그냥 써볼게요. 자, <clears throat> 한국말로 쓰면 προφητεία. προφητεία입니다. 근데 이 프로가 이제 헬라어는 이렇게 쓰거든요. 프로 이렇게 씁니다. 근데 요게 두 가지 뜻이 가능해요. 하나는 미리 시간적 또는 앞에서 공간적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미리라고 할 때는, 그래서 이 공간적 앞에서는 대신해도 돼요. 대신 이런 뜻이 있어요. 이렇게 미리. 그래서 미리 말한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진짜 예언이죠. 이게 예언적인 기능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이 대신한다 요런 걸로 하면 대언이라는 말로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하실 말씀을 내가 대신한다. 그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말씀을 받아서 내가 한다. 그래서 예자도 한국말에도 미리 예자가 있고 맡길 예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제가 좀 한번 한자를 잘 오랜만에 써보지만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자, 미리 예자는 이거 우리 오랜만에 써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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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예언할 때 예자, 미리 예자, 그리고 맡길 예자가 있어요. 예치금할 때 있죠. 예치금할 때 그거는 똑같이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별 관심이 없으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냐 이게. 야, 이건 한자가 어렵다. <laughs> 오랜만에 쓰려니까 이게 생각이 안 납니다. 봐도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그림을 <laughs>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맡길래요. 바로 지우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미리 예와 맡길 예가 있는데 미리 말한다는 뜻보다는 여기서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말씀을 말한다는 의미가 더 커요. 왜냐? 여러분, 이런 구절을 보세요.
예언하는 사람은 3절이죠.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덕을 세운다는 것도 이것도 오이코도메 해가지고 집을 세운다는 말에서 나왔는데 한 사람을 세워준다. 그리고 권면한다, 위로한다. 그러니까 말씀의 기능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하늘의 언어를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그 사람에게 그 말씀의 뜻을 알려줌으로 그 사람이 위로도 받고 세움도 받고 용기도 받고 죄도 버릴 수 있도록 권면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 이번 본문에서 참 유명한 게 19절이잖아요. 19절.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하는 것이 교회에서 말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거는 뭐 방언으로 뭐 10시간, 20시간 해도 좋고, 근데 교회에서는 남을 가르치기 위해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을 하는 것보다 낫다. 이제 깨달은 마음으로 전하는 거, 이게 이제 예언 사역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언 사역 그러면 미래를 알아맞추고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그러나 여기서 예언, 프로페티아, <laughs> 이 말씀, 프로페테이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잘 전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사랑은 무엇이냐 하면 예언을 하도록 하라는 것은 우리 남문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다 깨달아서 말씀의 대언자로 살아가십시오 라고 현대 그대로 적용하기보다는 오히려 여러분 진짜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저 사람하고 나하고 다르니까 내가 고급지게 얘기하고 너 모르는 건 너 모르는 단어 막 내가 쓰고, 뭐 현대가 그러잖아요. 언어로 사람을 분리해요. 저 사람이 안 쓰는 말을 내가 써서 너하고 나하고 계급을 쫙 나눠요. 근데 여러분 사랑은 반대라는 거예요. 사랑은 저 사람이 어떤 말을 쓰지라고 알아보고 그 사람이 쓰는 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주는 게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랑으로 말씀과 사람을 잇다라고 제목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 사도 같은 경우 어때요? 율법 있는 자에게는 율법 있는 자처럼, 율법 없는 사람에게는 율법 없는 사람처럼, 자유인에게는 자유인다운 당당함을 가지고, 종을 대할 때는 종에게 대한 아픔을 가지고, 그리고 종을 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으로 말씀을 잇는 그런 말씀과 사람을 잇는 그런 사역을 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 교회 안에 방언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예언을 하라고 하신 것이지, 우리가 갑자기 방언 문제 우리 교회 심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적용은 똑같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원리는 알자는 거죠. 자, 우리는 언어를 통해 소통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만나죠. 근데 그 기도 언어를 인간관계 그대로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나눔으로 성도와 교제합니다. 이제 나눔이라는 게 그래서 중요하죠. 방언과 같은 영적 언어가 사람과의 관계에 반드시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유익해요, 여러분. 방언이. 하나님 주셨으면 쓰시면 돼요. 근데 방언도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 방언으로밖에 할 수 없었던 때가 있잖아요. 그 당시만 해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록된 하나님 말씀도 제대로 가지고 있지 않고 어떤 개척교회고 특별한 하나님의 은사가 주어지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방언의 은사를 많이 주셨던 것은 사실인데 현대도 반드시 그런가? 뭐 그 부분에서 하나님 마음이니까. 근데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 너무 많이 주셨어요. 시편, 뭐 주기도문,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언으로서 하셔도 되고 말씀으로 기도하면 더 좋고, 예, 저는 오히려 그렇게 말씀하고 싶어요. 어쨌든 이 기도의 언어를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대로 쓰는 것은 무리가 있죠. 자, 굉장히 성령 충만한 것 같고 영적 수준이 높은 듯한데 대화하다 보면 이상하게 괴리감을 느껴본 경험이 없습니까? 여러분, 자꾸 얘기하는데 막 주님께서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나 반대로 굉장히 신앙 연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티 하나도 안 내고 편안하게 나의 입장에서 말씀해 주셔서 편안함을 느껴본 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험들을 나누어 보면서 반대로 나는 어떻게 대화하는 편인가. 그러니까 이게 대표적인 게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자녀들이 답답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말해요? 부모 입장에서 자꾸 얘기를 한다고요. 근데 여러분, 진짜 사랑이라는 것은 자녀의 입장에서 또 어떻게 느끼는지를 이해하려고 하면서 아, 네가 그렇게 요즘 이런 마음이구나 하면서 대화하는 거, 그런 게 참 중요하겠죠. 자, 말씀과 나눔 보겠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한 언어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말씀으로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방법? 그냥 말씀으로 다이렉트로 하면 되잖아요. <laughs> 근데 그것보다 먼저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 이런 거죠. 겸손한 태도로 사람의 상황을 깊이 공감하며, 공함이 아니라 공감하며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를 내 말로 표현해 본다. 이런 거 중요해요. 그러니까 깨달은 바를 내 말로 표현한 거. 사실 이게 설교예요, 여러분.
설교는 먼저 이런 말이 있거든요. 설교자가 먼저 자신에게 설교하고 그것을 청중들에게 설교한다. 그러니까 깨달은 말씀들을 내 언어로 정리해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잘 이해할 수 있게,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경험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또 듣고 있는 그런 언어들로 표현하는 거, 이게 중요하죠. 다음에 쉽게 말을 내뱉기보다 한 사람의 아픔과 경험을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애쓴다. 그죠? 뭐 1번과 매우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잘 소화시켜서 전달한다. 이제 이거죠. 내가 말씀으로 사람을 격려할 수 있다면 누구에게 어떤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이게 구체적인 적용. 이게 설교에서 다 못하는 거예요. 셀에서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내가 격려할 사람이 누가 있냐? 가족, 부부, 부모님, 자녀. 늘 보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거기에서 어떤 정보 전달의 언어, 밥 먹어, <laughs> 몇 시야, 이거 좀 해줘, 뭐 이런 정도의 언어만을 주고 받을 수도 있죠. 그러나 마음을 만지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경험을 했고, 그럴 때 나는 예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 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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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 참 힘들었겠구나. 다양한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겠죠. 친구, 직장, 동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만나는 어떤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 특별히 교회 성도, 교회 가운데 어려움을 당했거나 또는 또 내 도움이 필요한 그런 성도들을 찾아가는 거 참 소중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격려할 수 있는지, 사랑을 고백한다. 하나님이 참 사랑. 그러니까 이 사랑 고백이 뭐 우리 <laughs> 연애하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참 사랑하십니다. 혹은 저도 주 안에서 우리 집사님 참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얘기할 수 있고요. 죄를 꾸짖는 게 진짜 어려워요. 죄를 꾸짖는 게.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근데 집사님, 형제님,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참 뭐 이런 부분에 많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이건 이런 부분입니다 라고 우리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면서, 또는 관계가 좀 된다면, 충분히 깊은 관계가 된다면 꾸짖음으로 그를 사랑할 수도 있겠죠. 격려와 칭찬 들어주는 거 아주 중요하죠. 말씀을 전하는 거. 그래서 셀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다시 다시 한번 씹어보고 그리고 소화시키고 또 살아내고 하는 일들, 이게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또 이제 현실적으로 요즘 누구를 보면서 뭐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난 모르겠다, 이런 것도 셀에서 좀 나누면서 좀 이렇게 풍성한 나눔이 되시면 좋겠어요. 마치면서 사랑이 없으면 방언과 천사의 말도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의미 없는 소리가 됩니다. 우리가 보고 만질 수 있으며 들을 수 있는 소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죠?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보세요. 하나님의 말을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말씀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분이 처음은 선지자들이고, 그리고 그 선지자의 최종적 선지자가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이 이전에 말씀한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로 말씀하셨다. 전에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아들로 말씀하셨다. 자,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깨닫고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게 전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예수님 닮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갑시다. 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